이번 시간은 지난 하승현 교수님과 함께 알아본 패션용 원단에 이어 산업용 원단에 대한 질문에 답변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질문이 많지 않아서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린 후에 이번에 소재은행 이용객들에게 실시한 만족도 조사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산업용 원단 전문가를 불러보겠습니다. 새활용플라자 대표 업사이클 브랜드 큐클리프의 대표이자 서울 새활용플라자의 비주얼 담당 이윤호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어, 네, 좀 멀었는데요.
오실 때 뭐 타고 오셨나요?
엘리베이터 타고 왔습니다.
몇 층이시죠?
사 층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먼 걸음 해주셨네요.
네.
아, 우선 소재은행 티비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인사와 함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서울새활용플라자 입주해 있는 브랜드 큐클리프 공동대표 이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큐클리프는 카드뉴스 소재의 맥을 짚다에도 자주 등장하고 소재은행 티비 영상에서도 소개된 적이 있어서 시청자분들께도 낯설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혹시 큐클리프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큐클리프는 버려지는 우산 원단을 시작으로 현수막이나 flex 광고 원단, 낙하산 등 다양한 소재들을 업사이클하고 또 recycle 원단, 친환경 원단 등을 활용하여 지속가능한 패션 라이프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음, 어, 종류가 되게 많네요. 혹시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원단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가 뭐 다양한 소재를 그때그때 수급 상황에 따라 쓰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우산을 업사이클한 제품이랑 광고용 flex 원단을 활용해서 제품을 많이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혹시 가장 최근에 사용하기 시작한 원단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은 어, 최근에 저희가 원단 기증 등으로 여러 곳에서 문의가 오는데요. 어, 술을 만드는 양주 회사에서 이제 양, 술을 만들 때 보리를 쓰잖아요. 네, 그 보리를 담는 자루가 이제 쓰고 많이 버려지더라고요. 어, 네, 그 원단이 이게 독특한 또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제 내년 봄에 새로운 제품을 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뭐든 처음 시작하는 것은 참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그런 소재에 대한 연구도 다 직접 하시나요?
네, 저희가 이제 다양한 소재들을 활용하고 있는데 이제 소재별로 원단 뭐 두께나 원단 느낌이나 특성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이 제, 소재에 맞는 어, 제품을 이렇게 테스트를 여러 번 해보면서 그 특성에 맞게 좀 제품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진짜 딱 알맞는 전문가를 저희가 모신 것 같아요. 어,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청자분들께서 남겨주신 질문 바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질문은 원단 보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큐클리프도 많은 양의 원단을 사용하는 만큼, 어, 보관도 많이 할 것 같은데요. 혹시 원단들을 보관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나 꼭 지키는 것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뭐 다른 원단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습기나 햇빛 등 피하고 이제 컨디션 조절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이제 원상태에 들어온 거에서 저희가 이제 세척들이나 그런 불순물들 많이 걷어내고 좀 뭐 구겨지지 않게나 좀 최대한 컨디션을 유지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소재은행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릴게요. 산업용 원단이 오염된 상태일 때 어떻게 세척하는지, 산업용 원단으로 만든 업사이클 제품을 사면 세탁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이었어요.
네.
뭐 대표적으로 아까 많이 쓰신다고 하셨던 플렉스 원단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세척을 하면 될까요?
네. 어, 저희도 여러 가지 원단을 취급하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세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주로는 소재은행에 있는 네, 큰 산업용 세탁기와 건조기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외에도 이제 좀 세탁기로 인해 좀 소재가 망가질 우려나 좀, 좀 민감한 소재들은 손세탁을 해서 원단에 맞게 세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것도 소재은행이 참고를 해야겠네요. 다음 질문입니다. 어, 플렉스를 이용해서 애견용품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의 질문이었는데요. 플렉스 원단을 요즘 많이 쓰던데 혹시 강아지 입에 들어가도 괜찮은가요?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안전한 소재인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네, 환경 호르몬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이제 여러 가지 중에 대표적으로는 프탈레이트 계열이랑 어, 비스페놀 A 정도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저희 생활용품 이제 뭐 가방, 잡화 같은 이런 용품들에는 케이씨 인증 기준에 사실 밖에는 돼 있지 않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도 기본적으로 하는 유해물질인 피에이치, 뭐 아르말린, 포름알데히드 검사는 이제 소재들을 다 받아서 통과한 상태입니다.
또 플렉스로 가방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의 질문인데요. 플렉스 원단을 바느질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냥 손바느질이나 재봉틀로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플렉스 원단은 좀 두께도 있고 단단하기 때문에 뭐 바늘 손바느질이나 가정용 미싱으로 아예 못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어렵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공업용 미싱을 좀 추천드리는데, 보통 공업용 미싱이라고 하면은 바늘의 이제 크기나 이제 밀어주는 힘이 중요한데요. 어, 이제 기본적으로는 아마 미싱을 써보신 분들이라면 밑에 톱날이 원단을 밀어주는 걸 보셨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거 말고도 두꺼운 원단을 쓰기 위해서는 이게 그 톱날 위에 노루발이 같이 밀어주는 힘도 필요하고 또 이제 바늘이 밀어주는 그런 힘이 필요한 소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워낙 가격 차이도 많이 나고 하기 때문에 어, 직접 미싱 가게 가서 보시면서 원단에 맞게 좀 미싱을 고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것으로 시청자분들의 질문에 답변 드리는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우시죠, 대표님?
어, 네. 사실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완전 자세히는 말씀드리지 못하는데요. 그래도 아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또 기회 되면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답변이 너무 전문적이었는데요?
네.
<laughs> 저희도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좋은 답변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큐클리프의 대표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얼굴 자주 비춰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 년 소재은행 이용객들에게 실시한 만족도 조사를 통해 알아본 소재은행에게 바라는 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소재은행 이 팀장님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공주님.
팀장님, 이번에 이천이십 년 소재은행 이용객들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실시했다고 들었습니다. 결과가 어땠나요?
다행히 대부분의 영역에서 만족도가 높게 나왔습니다. 설문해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전원 커피 교환권을 발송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전원이요? 저도 할 걸 그랬네요.
네? <laughs> 음, 아무튼 만족도와는 별개로 마지막에 소재은행에게 바라는 점을 써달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정말 다양한 분들을 남겨주셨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용객의 입장이 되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서울 새활용플라자 소재은행을 이용하러 오시면서 겪은 불편함이 있다고 하시네요. 차가 없는 방문객들은 지하철역으로부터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많이 걸어 들어와야 한다고 불편했다고 하십니다.
우선은 저희도 그 점을 인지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해결하기 힘든 문제입니다. 혹시 새활용 플라자가 셔틀버스를 운행 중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휴관일인 월요일을 제외하면 주말에도 운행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오시는 분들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런데 어떤 분은 지하철역에서 나와서 셔틀버스 타는 곳을 찾기가 너무 어렵다고 하셨어요. 크게 사이니지 같은 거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
아, 그렇다면 그런 점은 어, 서울 새활용 플라자 측에 저희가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셔틀버스 탑승한 곳이 사유지가 아니다 보니 어느 정도 조치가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재은행에서 소재를 구매하시면서 발생한 요청사항입니다. 소재은행에서 판매하고 있는 소재의 종류가 더 다양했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사항이 설문 전체 중에 가장 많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십팔 년도에 방문했었는데 그때랑 달라진 것도 채워진 것도 없다고 하셨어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선 소재은행에서는 올 한 해 오십팔 종의 신규 소재를 발굴했고 삼십사 종의 기존 소재 이천구백오십육 킬로그램을 수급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신규 소재와 새로 입고된 기존 소재에 대한 소식을 카드뉴스, 뉴스레터 등으로 알려왔고요. 소재는 기본적으로 모든 폐기물들을 수급하기보다는 수요가 있는 소재들을 수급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소재가 있다면 서울새활용플라자 홈페이지 새활용 소재 거래 탭에서 찾는 소재가 없어요 버튼을 눌러 희망 소재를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쪽에서 소재에 대한 수요를 확인할 수 있고 해당 소재에 대한 수급을 진행할 수 있게 되니까요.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주시면 소재은행이 변화하게 됩니다.
어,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불만사항도 있었어요. 어떤 건 저렴하지만 또 어떤 거는 시중 가격보다 비싸다라는 말씀도 여러분께서 해주셨어요.
소재은행에서 판매하는 소재들의 가격은 소재은행 시범 운영을 위해 이천십구 년에 공인기관에서 연구를 통해 책정된 가격으로 저희는 주어진 매뉴얼에 따라 시범 책정된 가격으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가 끝난 이후 새롭게 발굴해낸 소재들은 소재 카테고리별 평균 가격으로 책정하다 보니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높게 발생하는 경우가 생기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 부분을 인지하고 있고 서울 새활용플라자에 현재까지 모인 데이터를 활용하여 추후 가격 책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추후 새로운 가격 책정이 이루어지면 보다 명확한 가격으로 소재은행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소재은행에서 소재 구매를 결정하고 나서 결제까지의 과정이 너무 번거롭다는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현재 소재은행에서 소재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결정하신 상품의 무게를 측정하고 안내 데스크 옆 피씨에서 소재 문의를 통해 구매자의 정보를 입력한 후 결제를 진행하게 됩니다. 특히 다양한 종류의 소재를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각각의 소재마다 정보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더욱 시간이 많이 걸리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간소화해달라는 요청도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도 저희가 계속 고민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 소재를 구매할 때마다 이름, 연락처까지도 새로 입력해야 하는 서울새활용플라자 홈페이지 구매 시스템이 분명 번거롭다고 생각해서 개선하기 위한 방안을 찾는 중입니다. 또한 소재 문의 시 예약 중인 소재로 표기되는 문제 등 다양한 문제점도 해결하기 위해 고민 중이고요. 구매하는 과정을 간소화하기 위해서 인적사항을 한 번만 입력하고 구매할 수 있도록 장바구니 시스템을 마련하거나 소재 바코드를 도입한다거나 하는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오고 있으니 조금만 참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요청사항은 저희도 정말 안타까워하는 사항입니다. 서울 새활용플라자 내부에서 일회용품 사용이 제한되다 보니 소재은행에서 구매하신 소재를 담아갈 수 있는 봉투나 가방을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담아갈 수 있는 바구니나 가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부분에도 저희 내부적으로 여러 의견이 나왔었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이 제한되기 때문에 소재은행 에코백을 제작하거나 다른 장바구니를 제작하는 등의 방식으로 해결하고 싶었지만 자칫 또 다른 폐기물을 생산하는 것이 아닐까 우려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고민해 보겠습니다. 만족스러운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는 일단 개인 가방을 지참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홈페이지에도 더 강조할 수 있도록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내에서 물건을 고르시면서 사용할 수 있는 바구니를 만들어 달라고 하신 분도 계셨는데요. 현재 카트와 바구니를 고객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마련해 두었습니다. 필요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바로 제공해 드립니다. 다음 질문은 상당히 슬픕니다. 소재은행에 갖춰진 소재들, 서비스는 좋은데 대외적으로 홍보가 많이 부족한 것 같다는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홍보를 많이 늘려서 더 많은 사람들이 업사이클링을 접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올해는 저희가 홍보를 위해 네 가지 채널을 이용했었죠. 새활용 플라자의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채널, 유튜브, 이메일을 통해 카드뉴스와 뉴스레터, 소재 상담소 영상 등을 업로드해왔습니다. 이참에 홍보 성과를 한번 얘기해볼까요? 지금까지 인스타그램에는 삼십이 개의 게시물을 업로드했고 누적 좋아요는 이천칠십칠 개입니다. 또한 소재은행티비 유튜브 채널에 올라간 일곱 개의 영상 누적 조회수는 천구백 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족하다는 피드백을 받았으니 조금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에 대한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소재은행 운영 프로세스를 방문하고 나서 들으니까 아, 이해할 수는 있었는데 그런 내용을 홈페이지 잘 정리해 두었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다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소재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방문이 필수라는 점, 현장에 있는 재고가 인터넷에서 보는 것과 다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중개 소재와 보유 소재의 구매 방식이 다를 수 있다는 점 등을 특별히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부분은 어, 바로 실현하기 좋은 피드백인 것 같습니다. 어, 저희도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피드백 외에도 소재은행이 이런 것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제시해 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어, 많은 아이디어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깊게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유독 많은 분들이 어, 개인이 직접 소재를 소재은행에 기부할 수 있으면 좋겠다 어, 의견을 내주셨어요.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소재 기부를 원래 받았었는데요. 받다 보니까 너무 소량이기도 하고 수요가 없는 소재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업사이클이 어려운 상태인 것들도 있고 해서 지금은 개인한테 기부는 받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개인이더라도 양이 많고 상태가 양호하시다면 우선 전화나 메일로 연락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내부에서 논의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지당한 프로젝트 등을 통해 빨대나 병뚜껑은 가져오시면 얼마든지 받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소재은행 만족도 조사를 통해 알아본 이용객들이 소재은행에게 바라는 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정말 이천이십 년도 마무리가 되어가네요. 한 해 동안 코로나로 인해 휴관을 했다가 개관을 했다가 반복을 했어요.
아마 올해가 끝날 때까지는 휴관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얼른 코로나가 다시 잠잠해져서 여러분들을 소재은행에서 오프라인으로 뵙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재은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